안녕하십니까. 오늘 오후 3시에 뉴질랜드 정부가 lockdown과 관련된 발표를 했습니다. 뉴질랜드 전국에 다음 주 화요일 8월 31일 밤 11시 59분까지 4단계 경보를 유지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이후 오클랜드 경계 남쪽 지역은 3단계 경보로 완화하고 오클랜드와 노스랜드 지역은 lockdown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현재 뉴질랜드의 lockdown 효과가 입증되고 있다고 말하고 그러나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예상보다 상당히 조심스럽게 가고 있습니다. 아던 총리는 당초 오클랜드는 8월 31일 밤 11시 59분까지 그리고 나머지 지역은 오늘 밤 11시 59분까지 lockdown이 실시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오늘 8월 27일 뉴질랜드에서는 70명의 새로운 지역 감염자가 나왔는데 모두 오클랜드에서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전체 감염자는 347명입니다. 이로써 오클랜드의 전체 지역 감염자는 333명이 됐고 웰링턴에서는 14명으로 나타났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의 하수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됐으나 남섬에서는 아직 감염 사례가 없습니다. 현재 지역 감염자 19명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지만 안정적인 상태입니다. 감염자가 가장 많이 발생한 곳은 버크데일로 45명이 확인됐고 망게레 교구에서 148명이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질랜드 정부는 카불 국제공항에서 테러 사태가 발생한 후에 아프가니스탄에서 뉴질랜드 시민과 그 가족의 대피작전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오늘 아침 어제 구출작전이 완료됐다고 말했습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카불 공항에서 폭탄 테러를 강력히 규탄한다고 말하고 폭발 당시 카불에 뉴질랜드 방위군 인원이 없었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마지막 대피 작전에 앞서 276명의 뉴질랜드인과 그 가족, 뉴질랜드 비자를 가진 사람이 대피했고 어제는 228명이 아랍에미레이트를 떠나서 뉴질랜드로 향했습니다. 호주 뉴사우스웨일스 주정부는 오늘 882명의 신규 감염자가 나왔고 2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사망자는 60대와 90대 남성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들 두 사람 모두 백신 1회 접종을 받았고 기저질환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질랜드 전국의 다음 주 화요일 8월 31일 밤 11시 59분까지 4단계 경보 lockdown이 유지된다고 조금 전 3시 뉴질랜드 정부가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이후 오클랜드 경계 남쪽 모든 지역은 3단계로 경계를 완화하고 오클랜드와 노스랜드는 락다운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고 전했습니다. 8월 27일 뉴질랜드에서는 70명의 새로운 지역 감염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전체 감염자는 347명입니다. 뉴질랜드에서 2차 접종까지 끝낸 사람은 24.8%, 108만 명이고 1차 접종만 받은 사람은 20%, 86만 9천 명입니다. 그리고 아직 접종을 받지 않은 사람은 55.2%로 나타났습니다. 속보 전해드렸습니다. 건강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